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라치오와 셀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십일 위의 라치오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카마다가 별 활약을 해주지 못했고 살레르니타나를 상대로 패배하는 굴욕적인 승부를 해야 했습니다. 사실 셀틱을 상대로는 라치오가 꽤 고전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중원에서 공이 잘 돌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 셀틱의 강한 압박에 꽤 어려움을 겪는 모습입니다. 일 차전에서도 구십오 분에 터진 골이 아니었더라면 일 대 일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장자는 카살레, 로마뇰리, 베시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코틀랜드 일 부 일 위의 셀틱입니다. 지난 아틀레티코전에서는 대패를 당했지만 마에다가 퇴장을 당했음에도 강한 압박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아내려는 시도의 효율은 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플레이가 거친 플레이를 동반하는 편이라 지난 경기처럼 카드라는 변수가 생길 위협이 있긴 하더라도 라치오의 약점인 중원의 힘을 어느 정도 제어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장자는 메카시, 아바다, 하타테, 팔마, 마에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셀틱의 강한 압박은 아틀레티코를 상대로도 적극성을 보여준 편이었으며 중원에서 공이 잘 돌고 있는 상황은 아닌 라치오도 셀틱의 플레이에 고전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이미 일 차전에서도 꽤 팽팽한 승부가 나오기도 했고 셀틱을 상대로는 라치오가 늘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기도 했죠. 무승부가 나와도 아주 이상하진 않습니다. 다음은 샤흐타르와 로열 앤트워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일 부 사 위의 샤흐타르입니다. 중앙에서의 힘이 꽤 좋습니다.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점유율을 잡아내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측면에서 단순한 크로스를 올리게 하면서 삼십육 회 크로스를 강요하는 등 효과가 아예 없었다고 보기도 어려웠던 것이 사실인데요. 아예 이번 경기에서는 주도권을 잡아내고 몰아칠 가능성도 있는 편이고 아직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있다는 동기부여도 있는 상황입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벨기에 일 부 육 위의 앤트워프입니다. 생각보다 공격력을 투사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 페이스가 구십 분 내내 유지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일 차전에서도 두 골을 먼저 넣었지만 후반에 세 골을 내주고 패하는 등 뒷심이 상당히 약한 유형이죠. 알더베이럴트의 노쇠화로 인해서 생기는 수비적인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 때문에 유씨엘에서는 대량 실점이 꽤 잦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발렌시아, 베르헐스트, 온드레이카, 바인스, 케이타, 엔젤스, 에켈렌캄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샤흐타르의 중원 안전성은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도 보여주는 모습이었고 이 경기에서는 주도권을 잡아내고 몰아치는 운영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앤트워프가 의외의 공격력을 보여주는 경기에서도 페이스가 구십 분 내내 안정적으로 가는 경우도 적었습니다. 샤흐타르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페예노르트와 에이티 마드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네덜란드 일 부 이 위의 페예노르트입니다. 일 차전에서 아틀레티코를 상대로 이 대 삼으로 석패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원정이었고 주포인 히메네즈가 그 당시에는 징계로 인해 나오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꽤 선전했다고 볼 여지는 충분했을 것입니다. 압박의 조직적인 부분이나 히메네즈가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은 페예노르트에게 꽤 좋은 징후라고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결장자는 자한 바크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일 부 삼 위의 아틀레티코입니다. 마요르카를 상대로 공수에서 모두 불안한 모습을 보여준 점이 아쉬울 듯합니다. 게다가 홈에서는 열여덟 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거두는 등 페이스가 좋은 편이나 올 시즌 원정에서는 삼 승 삼 무 이 패로 기복이 꽤 심한 상황입니다. 아틀레티코가 아주 웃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시메오네 감독이 제법 유씨엘에서는 울렁증을 좀 보이는 편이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비톨로, 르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틀레티코의 승리가 아주 기대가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원정에서는 올 시즌 불안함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 편이기도 하고 일 차전에서 결장한 페예노르트의 주포도 이번 경기에서는 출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 결과에서 아틀레티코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또 몰라도 지난 경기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만족할 만한 성과는 아니었습니다. 이 점 오 오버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파리 생제르맹과 뉴캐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일 부 일 위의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일 차전에서는 뉴캐슬의 강한 압박에 빌드업 미스가 나오는 등 상당히 고전하면서 패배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팀 자체가 꽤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는 중원에서의 장악력도 이강인 우가르테가 주축으로 꽤 괜찮은 모습입니다. 게다가 음바페와 뉴캐슬의 수비진 기동력을 생각하면 오히려 파리 생제르맹이 앞서는 상황이기도 하고 엔트리 구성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이 더 두텁습니다. 결장자는 리코, 멘데스, 나바스, 킴펜베, 에메리, 마르퀴뉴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칠 위의 뉴캐슬입니다. 뉴캐슬의 압박이 지난 첼시전에서도 먹히는 모습을 보여준 점은 아주 긍정적인데요. 다만 올 시즌 홈 원정에서의 차이가 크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도 원정 승리는 일 승에 불과하기도 하고 지난 경기와 파리와의 일 차전도 홈에서 열린 경기였다는 점은 생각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압박으로 인해 생기는 벌어진 라인 간격 리스크도 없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결장자는 반스, 보트만, 타겟, 토날리, 안데르손, 댄번, 머피, 롱스태프, 알미론, 윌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여전히 뉴캐슬의 압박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겠지만 뉴캐슬의 홈 원정 스플릿이 상당히 큰 편이기도 하고 압박으로 인해 생기는 벌어진 라인이나 수비진의 기동력 문제가 파리 생제르맹에게 공략당할 수 있습니다. 엔트리 상황에서 뉴캐슬이 아주 불안하다는 점도 고려해야 할 듯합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